네, 하셨습니다이. 네. 어때요? 아, 네. 저 뛰쳐 하셨나요? 저그 취한 것이 아니라, 여보세요? 네. 네. 그 내가 이제 그 아까 이야기를 했어요. 약 같더래서 이럴 때그 지나갔던 거지를 아 그럼 범칙 해놓고 이야기를 좀 먼저 해보라고 여기다 가 전화를 말을 했지 그래서 내가 이제 취해서 전화를 했어라. 그래서요. 내가 전화, 전화해갖고 이쪽에서 올라간다 하니까 네. 올라가갖고 그 지금 그 만난다 하니까 네. 만나세요. 네. 그럼 만약에 그렇게 조치가 뛰어지면, 그무 어쩔 수가 없어. 그면 군청에다가 민원을 해야 돼. 군청에다가. 군청에다가 뜰게요. 어디다가? 경찰들 아, 민원을 주시세요아왜 경찰들 이런 걸못 하는 거예요? 뭐. 경찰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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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죠. 내도누굴 네, 어린 놈 새끼 아아야 개새끼야 니가 왜 이렇게 나한테 억울하냐 뭐? 이 새끼야 나 새끼야 니가 할테니까 너가 아 빨리 너가 일어나라고 개새끼야 야 개새끼야 니가 왜 이렇게 나한테 억울하냐 석상아 내가 할 때부터 나한테 억울하고말이야 먼저 먼저 전화를 내가지 나한테 성질을 내니까 누구나 성질을 내. 그래, 결제를 못 성질 내니까 그러니 t know. 성질 o n t k n 성질 I 는데 n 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아 don't know. I d o n 말 k n o 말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나 don't k n 개새끼야 나이값도 올라서염려 그러니까 이제까지그 난리 때문에 죽을래서 하네 그게 무전자 거시기 병신병원 거시기나 개미한 얘가 빨라한지 그럼 문장에다가 대론을 넣어 빨라하네 나 제발 빨라 문장에다 대고이야이야어디지나 이거 이이어이 봐라 네. 손님 되시죠? 에이? 네. 네. 오릉포서 경찰관인데요. 네. 네. 지금 그.. 저번에 그.. 그 민원 제기하신 분에서좀 그 말씀을 드렸어요. 네. 지금 그.. 지금 그, 그 부분에 대해서 그 저희가 그 민원을 접수해가지고 그 아저씨 그, 그 집주인한테 우리가 김병서씨가 임경서씨가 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전화를 드렸어요. 그때더니그 분도 그, 네예 듣고 있어요. 말씀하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그래서는 저, 그 청원 이유를 물어봤더니 네 그, 농작물을 그 피해 뭐 누렁 사람과 그렇게 그 층들이 네 피해를 줬나봐요. 그래서 이제 저희도 이제 그 우리 현장에 나가 했는데 충분히 보여서 이익 많아 네 그, 사람이라도 불느는 사람이. 네. 시정 필요하다고 그부를 네. 그냥 이랬으면 좋니알았다고리 이슈로 이하고 거기 뭐, 뭐, 시정한 가서 말기한번 드려야 한다고 이야기 하신다고 마무리를 다 지었어요 근데 모르겠으나 조금 가한번 우리 스님한테 찾아지 모르겠어요 이제, 그건 뭐냐 에. 미러을 갖고 있는데 이이렇게좀 그그 스피커를 줄이고 아니면 소리를 없애 가지고 한 다음에 이제 그냥 끝나겠지만은 이분이 개인에서더 이렇게 그 스피커를 더 켜놓고 그렇게 한번 시험 기회들에서 불편한 기아니 있어요. 그렇죠. 예. <laughs> 네. 그래서 제가 민원제을한 거죠. 예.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 부분을 이제 우리가 북한이 해봤어요 예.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법률적으로까지는 검토를 해본 거예요. 우리 경찰이 예. 시민들에게 법률적인 보호를 주시는 거 보니까. 그런 것은이제 경범죄, 처벌법을 가지고 인근 소란으로서 해야 되나 생각했더니 그것이 이제 뭐냐 면어 뭐 사람이 다중이 이렇게 용집이 있는 곳에서 뭐 고성을 지르고 아니면 뭐 학생기를 영향하고 한다든가 그러면 이게 이제 인근 소란으로 이 저희가 처벌할수 있는데 지금 거기 있는 장소는 좀 어떻게 보면은 좀 인가하고 좀 거리가 떨어져 있는 곳이잖아요. 네. 어떻게 네. 그런 지역적인. 특성 때문에 좀 그런 법률을 좀 적용할 좀 어렵고 그래서 저희가 군청이라는 행정기관이 한번 우가 일을 하고 있는 거고 그 상황을 보니까 이런그 소음 관련 대가지고 해가지고는 어쨌든 그시청이나군체 민저의 환경 분쟁 조정 위원회가 있구만요. 네. 우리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 환경 분쟁 위원 조정 위원회요. 네. 예. 여기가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보수 분쟁에 해당되시겠죠. 예. 그리고 보수 분에 보면 환경 분쟁 환경 분쟁 조정 위원회가 있구만요. 네. 그러면 여기다가 민원을 제출해 온다 시가지고 이런 사례에 대해서 우리 스님이 이렇게 해서 정말 너무 시끄러워서 뭐 살지를 못하겠다 이렇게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 그 국가기관에서 가서가지고그 부분을 소음 부분을 해결해 줄실이라고 판단이 돼요. 네 1로 중요한 것인데, 뭐 오늘이라도 당장 우리 신님은 상당히 1 중식이라 아니면 그런 부분이 불편하졌습니까 사실 소리가 많이. 그렇죠. 지금 네. 편 하신데도. 그렇죠, 지금 뭐냐, 소음을 뭐냐, 네. 갖다가 제가 크게 뚫어놓으니까. 네. 아, 이걸 적당하게 해놓으면은. 네. 좀이 이제 떨어졌으니까. 그렇죠. 그래도 이제 소리가 안 들릴 거 아니겠어요? 근데는 이거는 네. 악의적 악의적이라는 생각 말고는 네. 사실 그런 생각 말고는 들지가 않아요. 그래서 민원을 제기한 거지. 네, 이입에서 그, 스님이 원하는 것을 바로 이도 이렇게 그 조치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예불 이렇게 끔 바로 조치를 해드해고 싶어요 바로도 네, 당신 지금 뭐라 고칠 팀으로 그냥 빨리 이동시켜 해가지고 마무리를 명확히 해드리고 싶은데 네. 저희 경찰관을 하나 보면 저희도 업무한계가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그렇죠 예제계를 행사할 수 있는 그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계적으로, 법적인 근거도 없이, 사람에 대해서 개인, 뭐냐, 이 세상을, 우리가 이미적으로, 해가지고, 다른 쪽으로 이동시켰다든가, 켜 해버리면, 그거는 경찰관 서월권행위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에 대한 설명을 감수해야 되거든요. 그건 뭐냐, 경범죄 처벌. 네, 네. 그게 이제, 다중 이용, 뭐, 시설에서 뭐, 그런다고 하는데, 다중... 야, 어, 혼자, 혼자, 혼자 생활한다고 해도, 이게 그 뭐냐 그 시골에는 당연히 혼자서 뭐 멀찍이 멀찍이서 혼자 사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네. 그거를 갖다가 그 이제 그럼 혼자도 이제 다중이 될수 있는 거예요 뭐 다중이 또 혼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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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말은 말은 아는데 네예예 예, 예, 근데 그런 그런 식으로 음. 법을 넓게 해석을 해가지고 네. 경범죄로. 입장에서는요, yeah. 우리 그 근거 규정이 명시가 돼 있어야 되고, 우리가 보이에 뭐 구성조건, 구성요건 해당 에게해당되만 경찰에 법률을 용할수 있잖아요. 여보면 yeah. 이런 부분에 대한 경범죄 처벌법 같은 경우도 보면, 이게 바로 구성요건이 해당되냐 판단해 가지고 안 되는 것을 우리가 확대해서 해 가지고 이렇게 적용하게 되면, 근데 처음이입장에 그런 게 있어요 사실이고 뭐 이분에 대해서 우리가 단순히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정말 한다고 하면은 이분에 대해서 어떻게 조해가지고 당연히 벌을 줘야 되겠죠. 왜냐합니까? 네, 아니 저는 그런 걸 원하, 원해서 이제 경찰에 신고를 한 거지. 그냥 뭐그 해결책도 없을것같으 면은 경찰한테 전화할 필요가 없죠. 저는 분명하게 이 사람이 그 처벌을 받아가지고 어떤. 뭐, 벌금을 문다든지, 어쨌든 경제가 손실을 입힐 생각으로 제가 경찰에 신고를 한 거지. 제가 뭐, 얘기해서, 이 사람에. 어떻게 보면, 대체적인, 부분이고, 예를 들어서, 스님이 예를 음. 들어서, 이제, 방금 말씀드렸듯이, 어, 시 오늘은 토요일이고, 내일은 일이잖아요. 요일 네. 자기가 분명히 이야기 안 했어요, 이분한테. 그럼, 기으로 생각 한번 해보시라 예, 반대, 제가, 다른 사람이, 위에, 선생님이 저기 위에 이렇게 살고 계시는데. 근데 작년에는, 작년에는 스피커 작동 안 했거든요? 예. 어려워, 예. 어 하는데, 다른데, 다른데는, 다른데는 안 해요. 다른데는 하는 데가 데는 없어요. 그, 유성 여기만, 예. 그뭐 하는 것이, 농장물 피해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볼 도리도 없는 거고 그 사람이 농작물 피해가 있다고 하니까는 경찰 분들도 있다고 하는 거지 실질적으로 농작물 피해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이 안 되잖아요 이 사람이 그러니까 그 거짓말로 거짓말 네. 거짓말 감지기라도 동원해 가지고 이 사람이 거짓말 하는지 안하는지 그렇게라도 해 가지고 예 이게 저희는 그거 하면 님 조금만 게 알고 시지만 그뭐 무슨 음하고뭐 욱지까지 저희가 관을 하잖아요. 네. 해보면 지금 농작물 피해는 상당히 많아요. 네. 지금 제가 뭐 말씀드리자면 위해 조수라 해가지고 지금 그옆쪽 엽총 있잖아요. 네. 엽총을 위해 조수라 해가지고 멧돼지라든가 그 아니뭐 까치라든가 막 그런 그 동물들이 뭐 이렇게 피해를 주기 때문에 유예 조사를 해가지고 군청에서 그 허가를 뭐, 해줘가지고 그 잡으러 그 다니시는 있어요. 네, 알아요 그거. 그, 나, 네. 그런 있고, 또 그것도 지금은 그, 해지고그가 뭐, 자가, 자가 방식으로 해가지고 그, 뭐, 는 소리가 나게끔 해가 만들어진 네. 기가 있어요. 소리 나는 그런 기계가 18만에서 1 9만 해요. 네. 그래서 여기 있는 주들이 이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자기로 자기들이 우리 우리가 먼저 렇게 홍보도 많이 해드고 그런 걸로도 저희 가은 민원이 많이 들어오고 그런 게 현재로써는 예흔 입장에서는 지금 뭐 그쪽에서 이번 없는데 뭐, 이렇게 하셨다고 막 이렇게 그그 그 말씀도 우리가 틀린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분명히 아 뭐냐 두둔을그 여기 제가 민원을 제기했는데 그사람을 두둔하는 거는 듣는 입장에서 기분이 별로 안 좋거든요 예제 네. 입장에서 얘기를 해주고 그래야지 해결책을 원하는 거지 제가그 저는 제가 왜 경범죄를 갖다가 처벌하기도 원해 경범죄를 처벌을 받아야지 다시는 이런 행위를 안 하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냥 유화무가 해버리면은. 아이고 이 사람 잘잘 잘 됐다 네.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환경, 환경 문제 저정 위원회에 월요일에 가가지고 민원을 넣을 거예요 아이고, 예 그렇게 하시고 제가 그러면 오늘하고 내일은 이분한테 다시 한번 전화 그러니까 계속해서 전화를 넣으세요 네. 귀찮게 귀찮게 해서 전화를 해가지고 네. 예 네. 제가, 네. 제가 예 제가 정리를 하면 오늘하고 내일은 10시쯤은 네. 그좀 틀지 마라 네. 네 제가 네 이야기하면서 꽃들도 네 이로게 이야기 나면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요 네 그렇게 알고 계시고 선생님은 내일 모레 한 월요일 날 지금 어, 그 문의할 거민실에 그 가셔가지고 어, 그 이런 문제 문에환경제인거 조정위원회에서 이렇게 민원을 한번 넣어가지고 구조를 좀바고 싶어서 이렇게 왔다고 하면 중단되면 그 안내해 주실 거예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그저저원안될수 있죠 그리고 아까 네, 네. 그처안 됐을 경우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두그 분하고 이제 그분이 오는 시점이라도 당장 들고 한 다음에 그냥 수태를 안 뚫고 우리 현장이야, 끝나면 부부이자. 예, 예. 근데 이분이 계속해서 뭐 자기 농작물 피해 다시 오래 해가지고 계속 거기 스님한테 이렇게 그어가지고 계속 피해를 준다면은 어쩔 수 없이 스님은 다른 방법을 강구할 수밖에 없는 건 아니에요? 예. 저희도 이게 이렇게 시끄러움을 감수할 수 없는 것 때문에. 예. 지금 이는 어쩔 수 없이. 군청에 그 가셔가지고 그아 그, 그, 말씀드렸던 환경 분쟁 조정 위원이라고 있으니까 그쪽에 한번 문의를 한번 하셔가지고 미넣으시가지고 그 부분을 해결하는 방법으로 한게 그래 가지고 거기서는 해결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죠 그쪽에서 조정을 해주기 때문에 예예 거기서 이제 우리 스님 아니면 또 그분 그래 가지고 중지를 해갖고 그, 그 행정기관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조정을 해주실 거예요 예 그리고 다시 퇴역을 서 당장 우리가 우리 경찰이. 네 알았습니다. 에이, 알겠습니다. 당신 장비 끊어 하고 나서. 에이. 그에 대해서 납세가 그렇게 회개 체벌을 할수 있지. 할수 있는 법적인 근거 있습니다. 회개 소치 퇴거리죠. 그래 가지고. 응. 그데그 부분에 대해서는 경찰관이 지금 뭐, 뭐 법률로 작용할수 있는 참 어렵기 때문에 회개 때문에 경찰권으로 좀교통화해줘야그렇잖아 그래서 일일일 전화 해 가지고. 네네. 이거 뭐냐, 아까, 뭐, 경찰, 뭐, 전화, 아까 전화 주셨던 분인가요? 아 다른 분인가요? 저한테? 아니, 에요 아까 전화 주셨던 분이죠? 아니, 아니에요. 방금, 방금 전화 주셨던 네. 거 아니죠? 예, 네. 네, 뭐냐, 그, 그분이, 뭐, 네. 뭐, 경찰, 뭐, 소관이 아니라는 식으로 해가지고, 제가 경찰 112에 전화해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예, 네. 네, 해결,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가 한번 물어보려고, 네. 했었거든요. 네. 네. 그래가지고, 만약에 해결 방법이 있는데, 그 경찰이 해결 방법이 없다는 식으로 얘기했으면, 제가 이제 앉은 그 경찰을 벗겨보려고. 나 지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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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경찰, 제가 지금 찾아가가지고, 전화 항상 하 사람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거기, 그 경찰 터쳐서 가가지고, 아주 그냥 뭉개져 버리고 있을 수 있어요. 결과물이 딱들어 앉아가지고, 거기서 정진한다고, 내가 뭐냐 여기 해결이 안 되면은 내가 거기서 결과보다 들고 이사 시간 거기서 그냥 정진해버리려고 근데 항서 내가 뭐경찰들한테그 파출소 가서 손람피고 그러면은 나만 손해니까 괜히 그뭐 내가 잘못해가지고 그뭐 내가 그래서 내가 지금 뭐냐 칼가고 있는 중이었어요 그 경찰 그분이 도대체 아무리 민원인이나 뭘로 보는지는 모르겠는데. 아주 그야 띵중이냐. 아니, 제가 뭐 그랬다, 손 치더라도, 나이 들먹을 가면서, 경찰이 나이를 못표가 있어요, 지금? 나이 나이, 나이 값도 뭐, 아니, 뭐, 나이 많으면, 그거 자랑인 거예요, 지금? 내가 지금 가가지고, 어쨌든 간에 지금 움직이고 있거든요? 저 슬슬 하려고 할 필요 없어요. 나그 경찰한테 사과 받고, 안, 안 그러면, 은 내가, 내가, 나중에 어떻게든지 그 민원 넣어가지고라도 내가 그 뭐냐 어떤 공무원도 기분 나빠가지고 감사원에 감사원에 했거든요 물론 이제 안 됐지만은 내가 지금 권력이 없으니까 지금 내가 지금 이런 이런 대우를 받는데 만약에 내가 어떤 권력이라도 잡고 있고 그러면은 나중에라도 나는 나는 나 나중에라도. 몰라요, 나 누군지 물어보니까, 대답을 안 했거든요? 잠깐만요, 스님. 네. 네, 스님. 네. 예. 누구, 누구시죠, 근데? 아, 아까 지 집에 통화했던 사람이요. 그러니까 누구냐고, 이런 이 누구냐고요. 누군지 경찰이 전화를 했으면, 은 소속이 어디고. 이름이 뭐냐. 그런 거 저번에도 경찰이 와가지고 그런 걸 전혀 안 하고 뭐 쓸데없는 거나 자꾸 묻고. 경찰들이, 경찰 해야 돼. 내가 나, 나 지금 가고 있어요. 기다리고 계세요. 네, 가고 있어요 지금. 네. 종신고번 경찰 인원 상담은 2번, 과태료, 면어 무인단속, 국선검개인정보보호및 서비스 장 위해 통화 내용은 녹취됩니다. 현재 상담 대기 인원은 약 25명이며, 예상 대기 시간은 약 3분입니다. 국민이 행복한 나라, 강국 대한민국 국민의 눈높이에서 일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지금은 모든 상담관이 통화 중이오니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연결해드리겠습니다. 국민이 행복한 나라, 편안한 곳 대한민국 국민의 눈높이에서 일하겠습니다. 대단히 죄송합니다. 통화량이 많아. 상담관 연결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잠시만 더 기다려주시면 상담관을 연결해드리겠습니다. 국민이 행복한 나라, 수양강국 대한민국. 국민의 눈높이에서 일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지금은 모든 상담관이 통화 중이오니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연결해드리겠습니다. 희한강국 대한민국. 국민의 눈높이에서 일하겠습니다. 국민이 행복한 나라, 카란 강국, 대한민국, 대단이 되는 전송해드립니다. 보수 도와드릴까요? 아, 네, 보성, 그 민원실, 보성경찰서, 민원실, 전남 보성이요? 네, 전남 보성, 민원실은 어떤 분? 청원, 청원, 청원 감사실인가? 거기, 예. 네. 청원 감사실인가? 실 전화 연결해드리겠습니다. 네. 국민이 행복한 나라, 창강국 민국 국민의 눈높이에서 일하겠습니다. 국민이 행복한 나라, 창강국, 대한민국. 국민의 눈높이에서 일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아, 네, 예, 보성경찰서입니다. 네, 저그 저번에 민원 제 민원 김원태인데요. 예, 예, 예. 네, 그 어떻게 됐나요? 뭐 결과가 두달된거 같은데. 네, 지금 조사해가지고요. 네. 제가 지금 체벌을 했거든요. 네. 네. 그 통보했나요? 저한테 서류 보냈나요? 아, 지금 이제 통보하려고 요 네. 이제 내렸어요. 지금 통보할게 를 주소가 그리 보내시면 되죠 네. 네. 그래 가지고 어떻게 났다, 났죠? 우리가, 그, 교육을 충분히 시키고, 그, 경고 조치하고, 다음, 한번더 하면. 아니, 그, 뭐냐, 그분, 그, 경관 이름이 어떻게 되죠? 누구? 그, 그 뭐냐, 그, 저한테 그, 욕짓거리 했다. 임, 만한용 임한용, 예. 제가 지금 뭐냐, 좀, 미흡한 점이 있어가지고. 예, 예. 그, 도경찰서에다가 다시, 민원을 넣어야겠어요. 뭐 다청요 도경찰서에다가. 경찰서에 또 넣으신다. 예, 민원을 넣어야겠어요. 뭐그 정도 갖고 나안돼요 <laughs> 지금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이번에 뭐 그대로 또뭐 잘못한 것도 있습니까? 아, 그건 필요 없고, 난 지금 청문감사실 거기도 저번에 내가 그때 갔을 때.